안녕하세요. 지난 영상까지 데이터 수집부터 이메일 전송의 과정을 개발했습니다. 이제 GitHub Action을 사용해 이 과정이 원하는 시간에 자동으로 이루어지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GitHub Action은 GitHub repository를 기반으로 소프트웨어 개발 workflow를 자동화할 수 있는 CI/CD 기능입니다. Build, deploy, test 등의 job을 정의하고 특정 트리거 발생 시 workflow를 실행합니다. Workflow가 실행되는 환경은 GitHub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환경을 사용할 수도 있고 직접 환경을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CI/CD의 개념이 생소한 분들을 위해 간단히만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CI/CD는 DevOps 업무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먼저 CI는 Continuous Integration의 약자로 우리말로는 지속적 통합이라고 합니다. CI는 개발자들이 코드를 수정하였을 때 이 변경사항이 짧은 주기로 테스트 및 build되어 공유 repository에 통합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변경사항이 쌓이기 전에 테스트를 마치고 충돌을 최소화합니다. 이를 통해 업데이트 시간을 단축하고 신속하게 버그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CI는 프로젝트를 작은 단위로 나누어 개발하는 microservice 아키텍처가 대두되면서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CD는 두 가지 용어를 한 번에 나타낸 것입니다. Continuous Delivery와 Continuous Deployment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Continuous Delivery는 지속적 서비스 제공, Continuous Deployment는 지속적 배포를 의미합니다. Continuous Delivery는 CI가 끝난 후 검증을 거쳐 배포를 위한 repository나 registry에 자동으로 업로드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배포 직전 단계까지 자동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Continuous Deployment는 배포까지 자동화되어 사용자에게 바로 제공되는 환경까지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CI/CD는 코드 수정부터 배포까지의 과정들을 자동화하는 것인데 그런 만큼 테스트의 품질이 매우 중요하며 문제 발생 시 실시간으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의 조성도 중요합니다. CI/CD를 도와주는 tool의 종류도 다양한데 제가 실제 업무에서 사용해본 것들만 말씀드리면 Jenkins, CircleCI, Spinnaker, GitLab CI/CD가 있습니다. GitHub Action 실습을 위해 먼저 repository secret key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local에서 개발하면서 키는 .env 파일에 적어두었고 이 파일은 GitHub에 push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GitHub repository에 키를 따로 세팅해 주어야 합니다. GitHub repository로 들어가서 세팅 탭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Secret을 클릭합니다. 이곳에서 .env 파일에 입력했었던 키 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New Repository Secret을 클릭합니다. Name에 키 이름을 입력하고 value에 키를 입력한 뒤 Add Secret을 클릭합니다. 이 값은 암호화되어 저장되고 타인에게 노출되지 않습니다. 두 개의 키를 모두 저장한 모습입니다. GitHub Action을 사용할 때 필요한 환경 변수 값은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GitHub Action workflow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Repository로 돌아와서 액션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바스크립트 프로젝트의 workflow 설정이 추천되는데 이곳에서 Node.js를 선택합니다. 샘플로 제공되는 workflow 설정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workflow 설정을 위한 파일을 바로 편집할 수도 있고 로컬 환경에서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root 경로에서 .github 폴더를 만들고 그 안에 workflows 폴더를 만든 뒤 node.js.yml 파일 안에 workflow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Ymal 또는 YAML, YAML이란 형식은 데이터를 표현하는 데 있어 사람이 읽기 편하도록 편의성에 중점을 둔 형식입니다. 데이터 형식을 줄바꿈과 들여쓰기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설정 파일에 자주 사용되는 형식입니다. 이곳에서 가이드 문서의 URL도 제공됩니다. 이곳에서 자세한 workflow 설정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로컬에서 YML 파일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름은 Daily Report로 작성해 주었습니다. On에 언제 이 workflow를 실행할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main branch에 push가 발생하면 실행하도록 설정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자동화를 위한 스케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것이 cron 표현식입니다. Cron은 스케줄을 등록하여 주기적인 작업을 수행할 때 사용하는 형식입니다. 5자리로 표현되는데 앞에서부터 분, 시, 일, 월, 요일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시간은 한국 시간이 아니라 그리니치 표준시로 적어주어야 합니다. 한국은 그리니치 표준시와 9시간 차이가 나므로 이를 잘 따져 적어주어야 합니다. 제가 작성한 cron 표현식을 해석해보면 매 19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실행하도록 적어준 것입니다. 그 다음은 job에 어떤 작업을 수행할 것인지 작성해 주었습니다. 실행 환경은 우분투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실행할 node 버전도 적어 주었습니다. 샘플로 제공되었던 YML 파일을 참고하여 스텝을 작성해 주었습니다. Npm install 명령어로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npm start 명령어로 스크립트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환경 변수는 방금 전 GitHub repository secret에 설정했던 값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해 줍니다. 지금까지 작업한 내역을 commit하고 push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itHub Action에 들어가 보면 main branch에 push가 발생하였기 때문에 workflow가 수행되었습니다. 결과를 살펴보면 메일이 정상적으로 발송되었다고 출력됩니다.
카카오톡 메일로 들어가 보니 메일이 와 있고 리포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매일 저녁 7시 배당률 리포트를 이메일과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GitHub Action을 활용해 원하는 시간에 주식 배당률 리포트를 받아볼 수 있도록 자동화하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